친친친친친친친친친친친친친차트뷰.
네, 반갑습니다. 친친차트뷰 친친입니다. 오늘 같이 공부할 내용은 매물대에서 아니면 매물대를 돌파한 이후 retest, 그리고 그 이후에 캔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캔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용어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내려오는 캔들을 하락 캔들 또는 베어 캔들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곰이 두 발로 내리친다 아니면 내리찍는다 해서 유래가 됐고요. 그래서 베어 캔들, 그 다음에 bull candle은 황소가 뿔을 치어든다, 머리를 이렇게 치켜 올린다 라고 해서 bull candle이라고 합니다. 또는 상승 캔들이라고 하죠. 이렇게 이제 하락 캔들 또는 베어 캔들이 계속 내려오다가 이 매물대에서, 제일 중요한 이 매물대에서 꼬리를 이렇게 쭉 달고 이 꼬리의 길이가 이 몸통보다 길 때 이거를 우리는 보통 해머 캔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꼬리는 보통 이제 윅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윅이 이 몸통보다 길게 나오고 그 다음에 bull candle이 나왔을 때는 상승의 흐름으로 본다. 그러니까 하락 반전으로 본다. 여기서 중요하게 지켜봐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요. 대부분 이제 캔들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숏을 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많이 봐왔고요. 저 역시도 전에 그렇게 많이 했었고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 올라가기 때문에 손실을 봅니다. 그래서 항상 내려온 이후에 매물대에서 캔들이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 그거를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캔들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윅이 길게 나온 다음에 몸통이 작게 나오면, 이 윅보다 몸통이 작게 나오면 숏으로 대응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 캔들이 이 bull candle 나오면 하락 반전이니까 상승의 흐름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럼 예시 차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내려오죠. 쭉 하락 캔들, 그 다음에 베어 캔들이라고 하죠. 베어 캔들이 내려온 다음에 보시면 왼쪽 매물대에서 쭉 내려왔지만 윅을 길게 주면서 이 몸통이 마감되는 거 작게 마감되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모습. 그래서 이렇게 내려왔었을 때는 내려오고 올라왔었을 때 숏을 치면 절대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손실을 보시게 돼요. 그래서 차라리 숏보다는 이 매물대에서 지켜본 이후 캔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확인한 이후 손절은 이 매물대 밑에 아니면 이 윅 밑에다 보시고 롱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차트. 요거는 이제 제가 매물대를 보여드리려고 좀 차트를 확 좀 넓게 잡아가지고 캔들이 좀 작아 보이는데요. 자, 왼쪽에 보시는 반응이 나왔던 매물대를 쭉 이어보면 이게 하나의 매물대가 되고요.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죠. 위에서부터 고점에서부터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다. 하지만 이 매물대에서 강하게 내려왔지만 보시면 밑으로 뚫었지만 다시 길게 캔들의 윅이 올라가고 몸통으로 마감되고 그 다음에 bull candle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모습. 그래서 절대 이런 데서는 숏으로 대응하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같이 공부할 캔들은 이제 도지캔들, 십자 캔들, 그리고 이 바닥에서 나왔을 때는 이제 모닝스타 캔들이라고 한다. 특징은 뭐가 있냐면요. 몸통은 가늘면서 이 윅이 위, 아래 윅이 보통 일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내려오지만 이 매물대에서 이 도지나 십자 캔들이 나오면 역시 하락 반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bull candle 나오고 bull candle 나오면 하락 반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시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브레이크, 매물대를 브레이크, 이제 retest 할 때 내려오죠. 캔들이 retest candle이 내려오면서 하락 캔들이 나오고요. bear candle이 나오죠. 그 다음에 출현한 게 뭡니까? 도지 십자 캔들. 이럴 때는 이제 모닝스타 캔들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 돌파가 됐기 때문에, 바닥이 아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모닝스타 캔들이라고 하진 않고요. 그냥 도지 또는 십자 캔들, 그 다음에 bull candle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캔들도 이제 여기 이제 매물대를 쭉 이어놓고요. 네, 캔들이 강하게, 아주 이 캔들 보시면 캔들 자체가 강한 하락 캔들이 나왔죠. 그 다음에 하락 캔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캔들에서는 도지 십자, 이 바닥 매물대니까 이때는 이제 모닝스타 캔들이라고 같이 명칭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매물대에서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bull candle 이 보이시면 하락 캔들, 도지 캔들, 십자 캔들, 모닝스타 캔들 이후에 bull candle, 그러면 상승의 흐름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도 숏을 함부로 들어가지 마시고 롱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매물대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매물대를 이용을 해서 강하게 캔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강하게 내려오고, 그 다음에 캔들이 보시면 윅이 위아래 일정하면서 몸통이 작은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도지 십자 캔들이 출현을 했고, 그 다음엔 아주 강한 bull candle이 나오면서 retest 줬지만 계속 상승의 흐름으로 가는 캔들 패턴이다. 그래서 이것 또한 숏으로 절대 이 매물대에서는 그래서 함부로 숏으로 하지 말고 캔들을 지켜본 이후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도지 십자 아니면 모닝스타 캔들이 나오는지 이후에 상승의 흐름으로 보기 때문에 롱으로 진입을 한다. 여기도 보시면 아주 캔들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보시면 강한 베어 캔들이 나오고, 이때는 도지 십자, 요게 조그맣게 아주 나와죠. 모닝스타 캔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ull candle 올라가는 이렇게 상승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연속해서 강한 베어 캔들이 나왔지만 바닥 매물대 왼쪽에 보시면 이 매물대를 이어서 보시면 모닝스타 도지 십자 캔들 나오고 올라가는 모습 역시 숏으로 대응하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그 다음에 알아볼 캔들이 이제 장악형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악형 캔들이란 캔들이 계속 하락해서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에는 바로 전 캔들보다 몸통이 크게 완성이 될 때, 이게 중요하죠. 크게 완성이 될 때, 이럴 때 하락 반전 캔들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bull candle, bull candle, 네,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이것도 매물대를 break, break, retest 준 다음에 캔들이 조그맣게 나온 거 볼 수 있죠? 하락 캔들이. 그 다음에 이 하락 캔들을 장악을 하는 크게 나오는 베어 캔들, 그래서 올라가는 모습. 또 쭉 계속해서 베어 캔들이 내려오다가 이 베어 캔들보다 그 다음 캔들이 몸통이 더 위에서 장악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런 걸 장악형 캔들이라고 한다. 그래서 계속 올라가는 모습.
이것도 왼쪽에 보시면 매물대가 있고요. 계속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다시 내려왔었을 때 이 매물대에서 캔들이 그 다음 캔들이 장악을 하는 모습, 이럴 때는 숏보다는 롱으로다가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캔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고점 아니면 저항 매물대에서 어떻게 또 숏 아니면 하락 캔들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